빌립보서 2장 12절로 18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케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도 어제 말씀에 이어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그리스도인들, 교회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바울이 쓴 서신에는 그러므로, 이러므로, 그래서, 그리고 이런 접속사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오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생활할 것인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사람을 보고 요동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빌립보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죠. 내가 없을 때 더욱더 하나님께로 두렵고 떨림으로 그 구원을 이루고 복종하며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바라보고 요동하고 자빠지지 말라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교회생활은, 가정생활은 하나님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요. 성도 바라보고 신앙생활하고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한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님 바라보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가 있던 없던 간에 더더욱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을 가지고 이 구원을 이루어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이 말씀은 계속적인 긴장감 속에 깨어있는 믿음으로 신앙생활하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데 이렇게 깨어있고 긴장감 속에 있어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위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는 우리 안에 우리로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여서 뭘 하게 하시는가, 주의 뜻을 이루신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자, 그런데 하나님 앞에 깨어있지 않으면 이것이 나의 욕심인지 하나님의 뜻인지를 깨닫기가 어려워요. 그것을 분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렵고 떨림으로 그 뜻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되고, 야, 정말 이렇게 하다가 내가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것 아닌가라는 그 경각심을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목회도 하고 신앙생활도 하는 거예요. 막 자기 속에 일어나는 어떤 욕심을 가지고 교회를 이끌려고 하고 신앙생활 하는 건 하나님이 원치 않기 때문에 긴장감 속에 두렵고 떨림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교회와 이런 가정을 세워갈 때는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원망과 시비는 상대방을 향하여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상대방에게 적용시킬 수 없는 말씀입니다. 네가 신앙생활을 해갈 때 상대방으로 말미암아서 네가 상처받지 마라 이게 아니고 네가 상처 주지 말라라는 이야기예요. 원망과 시비가 없이 공동체를 위해서 교회를 세워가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의를 이루려고 자기 욕심을 이루려고 어떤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 욕심을 이루려고 신앙생활하고 있고 가정생활하고 있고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너희는 그런 세대 앞에서 신앙생활과 교회생활과 가정생활과 사명을 감당하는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를 그들 앞에 보이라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일은 생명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교회생활은, 가정생활은 생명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허락하기를 기뻐하시고 풍성케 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경각심을 가지고 두렵고 떨림으로 이 신앙생활을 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족들을 어떤 존재로 여길 것인가? 바로 서로 기쁨을 나누는 동역자로 여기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중심 삼고 그리스도를 머리 삼고 신앙생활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또 남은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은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우리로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신앙생활하여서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생명을 살리고 풍성케 하길 원하는 그 신앙생활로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